안녕하세요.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자, 오늘은 8월 입주 예정인 대명역 센트럴 리슈빌. 자, 이름이 바뀌었죠. 엘리프, 센트럴 엘리프입니다. 지금 오늘 보실 곳은 전용 114 45평이고요. 그리고 가장 선호한다는 112동, 대명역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죠. 이 동은 112동의 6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사전점검 날짜가 오늘 내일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뭐 노조, 인부들, 뭐 자재 수급 관해서 많이 설치가 못 되었다고 하네요. 자, 벌써 입구를 들어왔을 때부터 여기가 신발장입니다. 45평 신발장인데 선반 작업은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문도 안 달려 있는 곳이 많고요. 도어는 자, 뭐 자세한 명칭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돼야 되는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신발장에 아직까지 설치가 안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입구를 들어서면은 현관 중문이 설치가 돼야 됩니다. 이거는 전 세대 무상 옵션에 들어가는 항목이고요. 자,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고 일괄소등. 자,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다시피 붙박이장은 붙박이장 침실 2, 3에 발코니 확장을 하신 세대들은 무상으로 다 제공이 되고 있고요. 자, 위에 등. 현재 보시는 타입은 112동 남동향입니다. 여기는 45평이 다 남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작은 방에서도 저 앞산 조망은 정말 좋습니다. 자, 나가시면은 이제 두 번째 방이 나오고요. 저기 멀리 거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전등 스위치. 두 번째 방입니다. 마찬가지 붙박이장이 있으나 아직 설치가 다 안 된 상태고요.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다 했는 집입니다. 그래서 전체 방마다 다 돼 있으며 6개가 에어컨이 돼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포베이 타입이라서 방마다 이렇게 조망이 다 나와요. 자, 앞에 보이시는 이 공간은 기부채납 공간인데 뭐 공원이나 그런 것들로 아마 될 것이고, 저 안쪽에도 보시면은 외관도 그렇고 내부도 그렇고 좀 마무리가 많이 안 된 상태입니다.
자, 이번에는 거실입니다. 이렇게 자재들이 나와 있어요. 공사가 많이 안 되었어요. 자, 거실 조망을 볼게요. 뭐 조망 하나는 너무 좋네요. 자, 아까 작은 방에서도 보이셨지만, 자, 외관은 회색 톤과 브라운 그리고 화이트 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대명역 센트럴 리슈빌 엘리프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까지 총 12개 동이고요. 총 1051세대의 일반 분양을 757세대를 하였습니다. 자, 현재는 112동 1호선 대명역에서 가장 가까운 동입니다. 자, 반대편에 거실 마주보고 있는 주방입니다. 자, 여기도 팬트리 공간인데, 자, 등은 센서 등이에요. 자, 이렇게 불이 켜지는데 아직 시스템 선반이 안 들어왔어요. 자, 그리고 주방과 팬트리 사이에 이번에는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이 없고요. 마찬가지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넣어놨죠. 자, 반대편 조망을 한번 볼게요. 아마도 저쪽이 두류산, 저기 순복음 대우교회가 보이네요. 조망은 앞뒤로 좋아요. 자, 이 방을 나와서 주방을 보겠습니다. 뭐 사전 점검이라고 해서 왔지만 아직 여기 냉장고 자리들 지금 아무것도 아직 문도 다 안 달린 상태고요. 자, 여기 엔지니어 스톤, 자, 요것도 무상 옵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색감은 일전에 분양할 때도 제가 모델하우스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것도 차소장 유튜브 채널에 있습니다. 대명역 리슈빌. 그때 걸 보시는 게 훨씬 좋긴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3구 인덕션 요것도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자, 위에는 베이지 톤, 브라운 톤, 엔지니어 스톤, 밑에 브라운 톤 이렇게 색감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마찬가지 반대편 조망입니다. 자, 부엌에도 이중창 창문이 있고요.
여기는 세탁실이 되겠네요. 다른 아파트와 차별된 점 보신다면은 발코니 탄성코트가 되어 있고요. 이것도 대명역 센트럴 엘리프의 무상 옵션입니다. 뭐 세탁기는 건조기까지 뭐 4대, 5대, 6대도 들어갈 것 같아요. 사이즈에 따라서 다르지만. 자, 그리고 거실. 자, 여기에 월패드, 그리고 밑에 뭐 온도 조절기 등 있습니다. 자, 이번엔 안방입니다. 내실이죠. 벽지는 약간 베이지와 섞인 타입이고요. 자, 앞발코니 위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 마찬가지 탄성 코트가 무상 옵션입니다. 자, 6층인데도 앞산 조망이 너무 좋고요. 자, 여기는 대피 공간과 실외기실이네요. 자, 대구에는 45평이 잘 없습니다. 요즘 84로 많이 구성을 하고 있고 커도 41, 2평. 그런데 대명역 리슈빌은 이제 45평이 있고요. 자, 여기 드레스룸이 되고 화장대가 되는데요. 아직까지 여기도 미설치입니다. 자, 조명이 들어오고 아마 여기는 거울로 문이 달릴 것이고, 자, 밑에도 아직까지 시공이 덜 된 상태입니다. 자, 여기도 문이 달려야 되고요. 자, 안방 화장실입니다. 깨끗하게 다 돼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타깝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 욕실의 샤워부스. 앞에도 앞쪽에도 문이 달려야 되겠죠? 자, 여기는 비데가 설치될 것이고, 자, 이렇게 안방 욕실 또한 공용 욕실만큼 넓습니다.
자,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일반 20평대의 작은 방 정도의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아직 시스템 선반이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넓어 보일 수밖에 없고 드레스룸 공간이 차더라도 굉장히 넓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문이 달릴 것이고요. 자, 나가면서 저기 앞에 보이는 공용 욕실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큰 평수다 보니까 동선은 길 수밖에 없죠. 자, 분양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해서 평당 1,500만 원대죠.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는 45평이 1,800만 원입니다. 자, 여기는 공용 욕실. 대부분 비슷합니다. 욕조가 이렇게 욕조가 보이고요. 색감은 고급스러운 고동색, 뭐 베이지, 회색 이렇게 섞어서 만들었습니다. 자, 대명역 센트럴 엘리프입니다. 전용 59, 전용 74, 전용 84A, B, C, 전용 114. 그리고 남동향, 남향, 남서향까지 세 군데로 배치되어 있고요. 45평은 전체가 남동향이면서 112동, 109동, 106동에만 위치해 있습니다. 자, 104동은 올 전용 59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상 옵션은 미세먼지 저감 방진망, 방충망이죠. 설치가 된다고 하는데 아직 미설치인 것 같고요. 현재 뭐 시스템 선반, 붙박이장, 뭐 중문 등등 미설치가 많은데요. 하루빨리 좀 완성된 모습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일은 8월 31일에서 10월 31일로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네이버 유튜브에서 차소장을 검색하세요. 감사합니다.